불꽃야구의 스타 박찬형이 롯데 자이언츠로 이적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열었다. 그의 생애 첫 팔억 원대 집 공개와 타율 영 점 칠공공의 놀라운 기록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박찬형은 불꽃야구에서 맹활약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는 롯데 입단 후 첫 시즌에서 타율 영 점 칠공공을 기록하며 케이비오를 뒤흔들었다. 그의 팔억 원대 집은 부산 해운대의 고급 아파트로 넓은 바다 전망과 럭셔리 인테리어가 돋보인다. 이 집은 그의 성공과 안정된 미래를 상징하는 공간으로 평가받는다. 박찬형은 이천십팔 년 한화 이글스에서 데뷔하며 계약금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았다. 이후 꾸준한 활약으로 연봉 이억 원을 돌파하며 주목받는 타자로 성장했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중심 타자로 활약했다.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프로그램 역사상 전례 없는 기록으로 팬들을 열광시켰다. 롯데 자이언츠와의 계약은 삼 년 십오억 원 규모로 알려졌다. 이는 그의 실력과 인기를 반영한 대형 계약으로 화제가 되었다. 해운대 아파트는 마흔 평형으로 최신 가전과 고급 마감재로 꾸며졌다. 박찬형은 이 집은 내 노력의 결실이라며 소감을 밝혔다. 그의 타격 기술은 불꽃야구에서 더욱 빛났다. 빠른 스윙과 정확한 타격으로 그는 상대 투수들을 압도했다. 박찬형은 팬들의 응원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말했다. 그의 활약은 롯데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겼다. 불꽃야구 구 회 방송에서 그는 삼 안타 이 타점을 기록했다. 이는 프로그램 시청률 일 점 이 퍼센트 돌파에 큰 기여를 했다. 롯데 입단 후 첫 경기에서 그는 사 타수 삼 안타를 쳤다. 타율 영 점 칠오공으로 데뷔전을 화려하게 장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 그의 팔억 원대 집은 부산의 랜드마크로 꼽히는 마린시티에 위치한다. 이곳은 고급 주거지로 부산의 스카이라인을 대표한다. 박찬형은 한화 시절 오 년간 타율 영 점 이팔오를 유지했다. 그는 꾸준한 성적으로 팀의 중심 타선에서 활약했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리드오프 타자로 기용되었다. 그의 빠른 발과 타격 감각은 팀의 공격력을 한층 강화했다. 롯데 자이언츠의 홈구장 사직야구장은 그의 활약으로 매 경기 만원 관중을 기록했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열광했다. 그의 집은 가족과 함께하는 공간으로 설계되었다. 넓은 거실과 오션뷰 발코니는 그의 휴식을 위한 완벽한 환경을 제공한다. 박찬형은 야구는 내 삶의 전부라고 밝혔다. 그는 매 경기 최선을 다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자 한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다. 이는 그의 노력과 열정이 만든 기적 같은 성과로 평가받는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타선에 무게감을 더했다. 팀은 이천이십오 시즌 상위권 진입을 목표로 삼고 있다. 그의 집 구매는 부동산 전문가의 조언을 받았다. 그는 안정적인 자산 운용으로 미래를 준비하며 현명한 선택을 했다. 박찬형은 불꽃야구에서 팀 동료들과 강한 케미를 보여주었다. 특히 정근우와의 호흡은 팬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했다. 롯데 입단 후 그는 첫 홈런을 기록했다. 사직야구장은 그의 사백이십 피트 홈런에 환호하며 뜨거운 분위기를 연출했다. 그의 집은 최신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관리된다. 이는 그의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며 편리함을 더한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매 경기 안타를 생산했다. 그의 타격은 상대 투수들에게 공포의 대상으로 떠올랐다. 롯데 팬들은 그를 부산의 새로운 영웅시라 불렀다. 그의 활약은 팀의 지역 팬덤을 더욱 단단히 만들었다. 그의 집은 가족 중심의 공간으로 아이들을 위한 놀이방도 마련되었다. 이는 그의 따뜻한 성격을 보여주는 요소다. 박찬형은 팬들의 응원이 내 타격의 원동력이라고 말했다. 그는 매 순간 팬들과의 연결을 소중히 여긴다. 불꽃야구 십 회 방송에서 그는 이 홈런을 쳤다. 이는 프로그램 역사상 한 경기 최다 홈런 기록으로 남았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활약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오 연승을 달렸다. 그는 팀의 상승세를 이끄는 핵심 선수로 평가받는다. 그의 집은 해운대 해변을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다. 이곳에서 그는 바다를 보며 훈련의 피로를 푼다. 박찬형은 한화 시절 백오십 경기에서 사십오 타점을 기록했다. 그의 꾸준함은 롯데에서도 이어지고 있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리더로 성장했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는 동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롯데 자이언츠의 감독은 박찬형은 팀의 중심기라고 칭찬했다. 그는 타격뿐만 아니라 리더십으로도 주목받는다. 그의 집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졌다. 대리석 바닥과 고급 가구는 그의 성공을 상징한다. 박찬형은 야구를 통해 꿈을 이뤘다고 말했다. 그의 팔억 원대 집은 그 꿈의 구체적인 결과물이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는 그의 집중력과 기술이 만든 놀라운 기록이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공격력이 두 배로 증가했다. 팀은 그의 활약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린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주거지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파트다. 이는 그의 사회적 성공을 보여주는 상징이다. 박찬형은 불꽃야구에서 매 경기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그의 타격은 프로그램의 핵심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롯데 자이언츠의 홈경기는 그의 활약으로 티켓이 매진되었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열광했다. 그의 집은 가족과의 추억을 쌓는 공간이다. 그는 가족이 내 성공의 원동력이라고 밝혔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사 번 타자로 기용되었다. 그의 강력한 타격은 상대 팀을 압도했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팬덤이 크게 확장되었다. 그는 부산 야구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그의 집은 최신 보안 시스템으로 보호된다. 이는 그의 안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태도를 보여준다. 박찬형은 팬들의 사랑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말했다. 그는 매 경기 팬들에게 보답하고자 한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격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다. 이는 그의 열정과 헌신이 담긴 퍼포먼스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활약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상위권을 유지했다. 그는 팀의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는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라이프 스타일을 대표한다. 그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미래를 꿈꾼다. 박찬형은 한화 시절 삼백 안타를 기록했다. 그의 꾸준함은 롯데에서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정신적 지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리더십은 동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롯데 자이언츠의 팬들은 그를 사직의 왕지라 불렀다. 그의 활약은 팀의 홈경기를 뜨겁게 달궜다. 그의 집은 오션뷰로 유명한 해운대의 랜드마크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다. 박찬형은 야구는 내 삶의 전부라고 밝혔다. 그의 타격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예술로 평가받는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역사적인 기록이다. 이는 그의 집중력과 기술의 결정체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았다. 팀은 그의 활약으로 우승을 꿈꾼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주거 문화를 대표한다. 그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행복을 누린다. 박찬형은 불꽃야구에서 매 경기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그의 타격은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롯데 자이언츠의 홈경기는 그의 활약으로 매진 행렬을 이어갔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열광했다. 그의 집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리함을 갖췄다. 그는 이곳에서 훈련 후 휴식을 취하며 재충전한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공격을 이끄는 핵심 선수였다. 그의 타격은 상대 투수들에게 공포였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팀의 공격력이 강화되었다. 그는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을 이끄는 주역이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서 가장 주목받는다. 이는 그의 성공과 안정된 삶을 상징한다. 박찬형은 팬들의 응원이 내 타격의 힘이라고 말했다. 그는 매 경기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자 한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기적에 가까운 기록이다. 이는 그의 노력과 열정의 결과물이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활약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리그 선두를 달렸다. 그는 팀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올랐다. 그의 집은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위한 공간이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한다. 박찬형은 한화 시절 오십 홈런을 기록했다. 그의 파워는 롯데에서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리더로 성장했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는 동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롯데 자이언츠의 감독은 박찬형은 팀의 미래라고 칭찬했다. 그는 타격과 리더십으로 팀을 이끈다. 그의 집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졌다. 이는 그의 성공과 세련된 취향을 보여주는 공간이다. 박찬형은 야구를 통해 꿈을 이뤘다고 말했다. 그의 팔억 원대 집은 그 꿈의 구체적인 증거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는 그의 집중력과 기술이 만든 기적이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공격력이 두 배로 증가했다. 팀은 그의 활약으로 우승을 꿈꾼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주거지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파트다. 이는 그의 사회적 성공을 상징한다. 박찬형은 불꽃야구에서 매 경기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그의 타격은 프로그램의 핵심 콘텐츠다. 롯데 자이언츠의 홈경기는 그의 활약으로 티켓이 매진되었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열광했다. 그의 집은 가족과의 추억을 쌓는 공간이다. 그는 가족이 내 성공의 원동력이라고 밝혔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사 번 타자로 기용되었다. 그의 강력한 타격은 상대팀을 압도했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팬덤이 크게 확장되었다. 그는 부산 야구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그의 집은 최신 보안 시스템으로 보호된다. 이는 그의 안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태도다. 박찬형은 팬들의 사랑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말했다. 그는 매 경기 팬들에게 보답하고자 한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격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다. 이는 그의 열정과 헌신이 담긴 퍼포먼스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활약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상위권을 유지했다. 그는 팀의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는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라이프 스타일을 대표한다. 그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미래를 꿈꾼다. 박찬형은 한화 시절 삼백 안타를 기록했다. 그의 꾸준함은 롯데에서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다. 불꽃야구에서 그는 팀의 정신적 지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리더십은 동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롯데 자이언츠의 팬들은 그를 사직의 왕지라 불렀다. 그의 활약은 팀의 홈경기를 뜨겁게 달궜다. 그의 집은 오션뷰로 유명한 해운대의 랜드마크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다. 박찬형은 야구는 내 삶의 전부라고 밝혔다. 그의 타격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예술로 평가받는다. 불꽃야구에서 그의 타율 영 점 칠공공은 역사적인 기록이다. 이는 그의 집중력과 기술의 결정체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합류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았다. 팀은 그의 활약으로 우승을 꿈꾼다. 그의 집은 부산의 고급 주거 문화를 대표한다. 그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행복을 누린다. 박찬형은 불꽃야구에서 매 경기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그의 타격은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롯데 자이언츠의 홈경기는 그의 활약으로 매진 행렬을 이어갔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열광했다.